영주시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하이테크 베어링 산업 중심지로 도약합니다. 경북도와 영주시가 구일 주식회사 베어링아트 영주공장에서 이철우 도지사와 장욱현 영주시장, 이상일 일진그룹 회장, 송영수 주식회사 베어링아트 대표이사, 최교일 국회의원, 도의원, 지역주민 등 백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주식회사 베어링아트와 첨단 베어링 제조시설 투자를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주식회사 베어링아트는 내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오 년간에 걸쳐 삼천억 원을 투자해 첨단 베어링 제조시설을 구축합니다. 이로 인해 오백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져 상대적으로 낙후된 경북 북부권의 지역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진그룹은 천구백칠십삼 년 창업해 사십육 년 동안 자동차 부품 전문 기업으로 자동차 휠 베어링에서 산업용 베어링으로 확대해 국내 다섯 개 법인 열두 개 공장, 해외 오 개국 열 개 법인을 둔 베어링 부분 글로벌 칠 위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주식회사 베어링아트는 일진그룹의 계열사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영주시 장수면 반구 전문 농공단지에 오만 평의 부지에 삼천억 원을 투자해 각종 산업용 베어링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베어링은 모든 산업의 핵심 부품으로 국가 산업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특히 첨단 베어링은 첨단 자동차, 고속철도, 우주항공, 로봇 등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핵심 기술로 부각되고 있어 국가 차원의 베어링 산업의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일본의 수출 규제에 따른 핵심 부품 소재 자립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한편 영주시 일원에 조성될 국가 첨단 베어링 클러스터 사업은 현 정부의 대선 공약 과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어려운 시기에 첨단 베어링 제조시설을 우리 지역에 과감히 투자 결정해준 데 감사드리고 베어링 분야 국내 최대 기업인 주식회사 베어링아트가 투자함으로써 경북 북부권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확신한다며 우수한 인프라를 바탕으로 베어링 산업을 경북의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집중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